내가 하늘나라 입신했을 때 주님이 나한테 이렇게 말했어요. 대한민국 자유통일되리라. 이거 함부로 아멘하면 안 돼. 그러나 육이오 같은 환란을 겪고 되리라. 입신해서 내가 하나님께로 들었어요. 주님께로부터. 그런데 육이오 같은 환란을 겪으면 돼, 안 돼? 육이오 같은 환란을 겪으면요, 다시 이십 년, 삼십 년 전으로 돌아가 버려. 그래서 우리는 육이오 같은 환란을 안 겪으려고 니느웨이식으로. 니느웨이가 회개하니까 팔월 십오일, 팔월 십육일 이틀 동안만 수고하면 육이오 같은 걸 안 겪어도 되는데, 지금 이제 열흘밖에 안 남았어요. 열흘. 팔일오 대회가 열흘밖에 안 남았으니까 총력을 기울여서 나중에 가서 뭐 연방제로 북한에 넘어간대 이럴 줄 몰랐어. 아이고 전광훈 목사님 말을 들을 걸. 그때 가서 들어봤자 헛방이야. 어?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하기를 바랍니다. 알았죠? 에프티에이 그 다음에 뭐 한미 협상 이거 이 나라 끝났다니까요. 끝났어요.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는 순간 나라는 망한 거예요.